이 시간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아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이 아름다운 찬송 주님 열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심령 심령마다 영광을 받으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 축복하면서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샬롬, 주님이 당신의 평안입니다. 아멘. 우리 김옥성 원사님 환하게 웃으시면서 인사하니까 너무 보기 좋네요. 이 기세를 몰아서 축복 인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미인이고 미남인 줄 몰라 뵀습니다. 네. 사실 인간이 살면서 가지고 있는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가를 보면 인류가 문자로 역사를 기록한 그 모든 기록 중에 딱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불안이에요. 불안. 사는 내내 불안합니다. 그 불안이 먹고 사는 문제도 있고, 또 자기 육신의 건강에 대한 문제도 있고, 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문제도 있고, 더 중요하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그 외부의 환경, 이 환경에 대한 불안도 있습니다. 요즘 우리 코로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는 사실 우리들에게 직접 갖다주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갖다주는 어떤 위해나 파괴력보다도 이 코로나가 가지고 있는 증폭되는 불안감이 제일 큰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는 동안 계속 불안을 갖고 있다 그러면 죽기 직전에는 무엇을 불안으로 갖고 있을까요? 물론 우리는 죽어봐야 알지 뭐 이런 쉽게 얘기하는데, 죽기 직전에 가지고 있는 불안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죽은 후에 대한 내 영혼에 대한 불안입니다. 그런데 죽기 직전이라도 자기 영혼에 대한 이 구원의 문제를 불안으로 갖고 있는다면 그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제가 목사로서 많은 임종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짧은 12여 년 동안 목사로 서면서 임종 예배 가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한시라도 1초라도 이 땅에 더 오래 머물고자 하는 그렇게 처절하게 몸부림치는 영혼들이 사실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한 반면 이제 나는 주님의 품에 평안을 누리러 안깁니다 라면서 편안하게 가는, 표정도 편안하고 우리가 보는 우리의 느낌도 편안한 그런 임종을 맞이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불안이란 우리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지금 로마서를 쭉 읽어가고 있잖아요. 오늘은 벌써 제5장이 됐는데 또 혹시 모릅니다. 여러분 매주마다 이 말씀을 붙잡으면서 필사하는 분도 계신다면 이제 5장에 들어갈 순서가 돼요. 이제 마음에 찔리는 분들은 저를 쳐다보지 않습니다. 로마서 시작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해 줬냐? 우리의 마음의 할례가 필요하다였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등록하고 세례받고 우리의 외적인 육신의 할례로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그런 자손이다라는 것만은 부족하다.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가르쳐줘요. 할례란 무엇이었습니까? 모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그것을 어루만지고 약간 자리를 바꾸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할례, 바로 불필요한 것은 잘라서 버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그런데 이 명령 앞에 우리 인간들이 마땅히 가져야 될 고백은 무엇이었냐? 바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라는 고백이었어요. 이 고백은 무엇이었냐? 그동안 내가 내 마음속에 있는 이 불안을 이기려고 내가 의지했던 물질적인 것, 관계적인 것, 나의 건강, 나의 명예, 나의 힘, 경험 이런 것들을 다 잘라버리는 그 고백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이 고백이 선행돼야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하고 보니 어떤 이들은 더 소침합니다. 더 절망합니다. 나는 의인도 아니었구나. 내가 의지할 바가 없구나. 그 다음에 주님이 그 심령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었냐? 죄인에게 값없이 은혜로 주셨다라는 소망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공로가 아니라 여러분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어떠한 상황이든지 얼마나 불안한 환경에 있든지 오늘 믿음의 자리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칭함받다. 또 다른 말로는 성경의 로마서 말씀을 그대로 잘 살펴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여기심 바 받다예요. 의롭게 된 본질이 바뀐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나는 너를 그렇게 여겨줄 거야. 그것이 바로 값없는 은혜였거든요. 값없는 은혜로 믿음을 소유하게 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그것이 바로 로마서 5장이 말씀해 주는 바입니다. 로마서 5장은 여러분 성경 펴고 계시겠지만 5장은 말씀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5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2절 말씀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느니라.
시작이 그러므로, 그러므로는 뭡니까? 로마서 1장부터 4장까지 그 내용을 종합하면 이제 그 다음으로 들어갈 단계가 바로 그 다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칭함받은 것, 그러므로 때문에 그것은 지나간 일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내가 믿음으로 칭함을 받겠습니다라는 그런 미래지향적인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미 우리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믿음이 있을 때 의롭다고 칭한다고 선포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칭함을 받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다시 되돌아가서 과거가 되었던 믿음으로 칭함을 주세요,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제 오늘 또 내일, 미래는 바로 이 칭함받은 그 삶에 걸맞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종합해 보면 그 삶을 사는 그 특징이 어디에 있냐? 1절, 2절 말씀해 보니까 세 가지가 있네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것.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것. 둘째는 은혜로 들어가는 것. 셋째는 영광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즐거워하는 것. 이제 점점 길어져도 따라 할 수 있네요. 즐거워하는 겁니다. 평화를 누리고 은혜로 들어가고 즐거워하는 것. 때문에 믿음으로 의롭다고 칭함 혹은 여김을 받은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구원받은 성도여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립시다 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평화, 샬롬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평화는 나의 주관적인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주권적인 평화입니다. 우리는 흔히 평화라고 하면, 평안함이라고 하면 나의 느낌을 주목하죠. 내 느낌에 편안한지, 내 느낌에 불안하지 않은지, 이런 느낌으로 평안을 규정하려고 하지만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이 진리에 근거한 평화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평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입니다. 그 평화는 무엇이었냐? 바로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화목이었습니다. 여기에 정답이 있었어요. 우리의 마음에 왜 불안이 있었냐? 결코 우리 눈앞에 당장 닥친 먹고 사는 문제, 건강 문제, 우리의 사업 문제, 이런 것들이 나를 불안하게 만든 게 아니었구나. 그 원인은 어디에 있었냐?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는 관계가 깨져서 불안한 것이었습니다.
그 깨진 관계를 성경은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모든 사람이 다 깨져 있는 그 상황을 말합니다. 자체적으로는 이러한 관계를 회복시킬 능력도 없고 이런 깨진 관계 때문에 오는 그 불안을 극복할 능력도 없고 결국은 이 불안은 죄의 삭수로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세를 강권적으로 주시기 위하여 화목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 육신이 되셔서 직접 화목제물로 드려졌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다 하니까 오늘 1절 2절의 말씀에 보면 두 개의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용어들이 있는데 하나는 서 있다, 하나는 들어가다입니다. 죄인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서라고 해도 거부할 거예요. 왜냐? 떨리니까, 겁나니까, 두려우니까. 그런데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생각만 하면 늘 마음의 큰 부담감 때문에 억누러지는 억압감 때문에 무릎 꿇고 머리도 쳐들지 못하고 엎드려 있는 성도들이 있었다면 오늘 이 말씀에서 힘을 얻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머리를 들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서 누리는 평화 여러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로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여러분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서 있을 담력을 이미 얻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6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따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나님 요청하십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는 여러분을 요청하십니다. 담대히 은혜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감사의 자리로, 찬양의 자리로 나아오십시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십시오. 둘째로 구원받은 성도여 기쁘고 즐거워하십시오 라는 말씀이에요. 구원받은 성도는 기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근데 세상을 보면 어떻습니까? 세상은 여러 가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지만 요즘처럼 웃기 힘든 시절이 없다라고 다들 한탄해요. 얼마나 우리가 웃지를 않고 웃을 일이 없는지, 심지어는 정치마저도 코미디가 되어서 우리를 웃기려고 하고 있어요.
한국 성도들이 특징이 하나 있대요. 그것은 무엇이냐? 예배당 밖에서는, 주차장에서는, 현관에서는 다 즐겁고 까르르 까르르인데 본당에 딱 들어오면 다 얼굴이 굳어진대요. 근엄해진대요. 그래서 외국에서 한국을 사모하고 왔던 많은 분들이 물어본답니다. 왜 한국 성도님들은 예배당에 들어오면 이렇게 얼굴에 기쁨이 안 보이고 이렇습니까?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나름 머리를 잘 굴려서 지혜롭게 대답했대요. 우리 한국 성도님들은 교회에 들어와 십자가만 딱 보면 십자가의 그 고난을 묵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찔리시죠, 마음이? 우리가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교회마다 십자가가 걸려져 있는데 그것을 희망이다, 소망이다 라고 했을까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십자가의 고난만 생각하고 우리의 얼굴에 슬픔이 가득 차 있는 것, 그것은 절반, 50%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왜 십자가에서 부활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교회의 표지로 왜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까? 그것은 거짓 종교처럼 너희들이 행위를 잘해라, 고행으로 나가라, 많이 드려라, 이런 것으로 우리를 억압하는 십자가가 아닙니다. 역설적인 이 십자가의 그 진리는 무엇이냐? 세상이 바라봤을 때는 십자가는 죽음의 형틀이었지만 우리에게는 그 십자가에서 무엇을 바라보냐? 십자가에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어도 오늘부터라도 교회 본당 안에 들어오면 십자가를 딱 바라보는 순간 여러분의 얼굴에 기쁨이 넘치고 즐거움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의 고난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그 부활을 바라보고 소망을 얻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어요. 그 상태에서는 누구나 기쁘고 즐거워할 수가 없겠지만 로마서 3장 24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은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수심에 잠겨있고 마음의 염려 걱정이 얼굴에 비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3절 4절 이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구원받은 성도 여러분, 이 진리가 바로, 이 복음의 진리가 바로 세상에 알 수도 없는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환난을 피하기 위하여 이것저것 의지하고 헤매고 있는 세상 사람들과 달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환난이 인내로 바뀌고 인내가 연단으로 바뀌고 그 연단이 우리에게 소망으로 바뀝니다. 이것이 믿음의 공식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마음판에 꼭 메모해 두시기를 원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에요. 세상은 환난 속에 낙심하지만, 슬퍼하지만 우리는 환난 속에서 오히려 그 다음 차원인 인내를 바라보게 되고, 인내 속에서 우리는 연단되게 되고, 연단 속에서 우리는 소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셋째로 구원받은 성도여, 구원의 축복이라는 소망을 가지셔야 됩니다. 세상의 모든 철학이나 종교는 인간의 삶의 이유가 희망이다라고는 써 있어요. 사람이 사는 이유가 희망 때문에 살고 있다. 근데 물론 사는 과정은 늘 불안해서 끝없는 불안에 살고 있지만, 그런데 세상이 말하는 이러한 희망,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 대부분 희망은 이루어질 수 없는 희망을 갖고 있는 게 세상의 희망입니다. 또 많은 희망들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니, 이 희망이 이렇게 별 볼일이 없고 쓰잘데기 없는 것이었구나를 깨닫는 게 세상 희망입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희망을 이루었다고 하는 고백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자기가 이루었다고 했을 때 그게 희망이 아닌 것을 깨닫고, 그래서 오히려 더 좌절하고 허무감을 느끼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 희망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세 번째 세상 희망의 특징은 무엇이냐? 죽음이라는 그 문턱까지만 제한되어 있는 어찌 보면 일시적인 희망에 불과합니다. 죽으면 다 끝나요. 죽은 이후에는 희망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께 값없이 은혜를 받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붙들어야 될 소망이 이 세상의 희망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17절에서 말씀하시는 바로 그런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여 보는 것은 보이지 않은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적인 용어를 사용해요. 우리는 희망이라고 사용하지 않고 소망이라고 사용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믿고 있음을 실제로 믿고 나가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바로 이 소망을 붙잡고 가야 돼요. 죽음의 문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죽음이라고 하는 그 문턱에서 새롭게 시작이 되는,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속사람이 날로 새롭게 되는 그 첫 시작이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근데 믿음의 본질은 우리 머리로 알고 있는데 왜 우리의 삶은 이렇게 힘들까? 왜 사는 게 하루하루 기쁠 일들이 없을까? 이런 상태를 질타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왜냐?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지 않았을 때 우리는 늘 그렇게 삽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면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도 세상의 소망을 우리에게, 세상의 희망을 소망으로 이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바로 우리의 실제, 우리의 이 실제 상황을 우리가 이해하기보다 더 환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약할 때, 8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10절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지 못하면 우리는 아직도 약할 때였고 아직도 죄인이었었고 아직도 하나님과 원수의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역설이 어디에 있냐? 우리가 약할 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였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운명은 내가 주인이다 라는 이 세상의 인본주의 교육으로 세뇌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약한 자고 우리가 죄인이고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리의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죄하고 버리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이것이 역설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의사는 병든 자에게 필요하다. 내가 혹시라도 건강한 자라고 느끼고 있다면 이 의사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강하다고 느낀다면 우리는 우리를 진정으로 강하게 하실 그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일 때 바로 그 십자가에서 이 원수라고 하는 관계를 우리의 자녀로 관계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여기서 때가 여러 번 나오죠. 약할 때, 아직 죄인이었을 때, 아직 하나님의 원수였을 때.
성경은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대속의 은혜를 하나님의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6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여기에서 때, 헬라어로 카이로스라고 해요. 근데 카이로스는 무엇이냐? 우리가 어떤 물리적인 시간을 측정하는 그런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카이로스란 하나님의 결정적인 시간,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 순간을 카이로스라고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갈릴리 해변에서 먹고 사는 일에 분주했던 베드로에게 너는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그 부르심을 받았을 때가 베드로의 카이로스 시간입니다. 예수 믿는 이들을 핍박하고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던 사울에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 음성을 들었을 때 그때가 바로 바울의 카이로스 시간입니다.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때가 바로 베드로의 카이로스 시간입니다. 성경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육신의 질병 때문에, 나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카이로스 시간입니다. 사업을 준비할 때는 내가 대박 나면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잘해드리겠습니다 하다가 진짜 대박 나니까 십일조가 두터워 보이고 아까워 보이는 그 순간이 바로 당신의 카이로스 시간입니다. 코로나를 핑계대고 교회 예배를 안 드리면서도 입으로는 야, 너무 편하다, 그러나 양심에서는 이래도 되나 싶을 불안감이 올라올 그때가 바로 당신의 카이로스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카이로스는 신비이고 역설이고 능력입니다. 우리가 아직 약할 때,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의 원수였을 때, 우리의 판단으로는 망했다, 죽었다, 끝장났다, 별 볼 일이 없다 하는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카이로스 시간입니다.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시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특별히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 만나시는 축복이 여러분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여셔야 됩니다. 내가 나의 모든 의지할 바를 다 내려놓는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 때이고 하나님이 구원하실 때입니다.
그 순간이 우리가 낭망하고 좌절할 시간이 아니라 바로 다시 일어서고 다시 강함이 되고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그때입니다. 죄인마저도 사랑으로 감싸는 하나님의 이런 사랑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행 사랑이라고 해요. 우리에게 먼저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여러분 약할 때, 여러분 아직 죄인이었을 때, 여러분 아직 하나님의 원수라고 생각할 그때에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이고 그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축복이 넘치시기를 원합니다. 이 축복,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축복은 미래형이 아닙니다. 내일부터 내가 기뻐하리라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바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불안, 세상에 우리에게 짊어진 짐, 심지어는 나의 자녀, 나의 가정, 나의 사업, 나의 건강 문제가 나에게 짊어지는 그러한 짐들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부르시는 그 예수님 앞에 다윗처럼 옷이 흘러내려가는지도 모르고 기쁨으로 충만하고 즐거움으로 충만해 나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즐거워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